여러분 반갑습니다. 민수티비입니다.
안 돼!
비니님
네.
안녕하세요. 어제 방송을 찍으려다가 집에 가야 돼가지고 방송이 끊겨서 저희가 찍다가 그래서 아이템 다 있거든요.
아, 고기는 안 돼, 고기, 고기.
그래서 지금 어제 랩무를 찍을 거예요. 랩무 뭐, 뭐 마인크래프트. 어쨌든 랩무 고르셨나요? 저희가 랩무를 좀
아니 왜 자꾸 이거 소환?
저 바스티온이에요.
바꿔서 여기 이 스테이지에 좀비 피그맨 좀벌레들 소환해서 싸울 거예요. 어, 비니님 하고 나오세요.
네.
이렇게 고기, 고기도 있고요. 어, 배고파. 고기 먹어야지.
이거 사기예요.
근데 그 포션 안 먹어져요. 저 그래서 질풍창을 안 먹어줬어요.
왜요? 아, 그래요?
네, 밖에.
잠깐만요. 저 갑옷이.
저 지금 좀비 피그맨한테 쫓기고 있어요.
어?
왜 벌써부터 싸우고 난리예요?
어? 방금, 방금 무슨 소리가 나는데? 어? 누구세요?
저요.
누구세요?
저입니다.
어! 어, 나 때리려 했지, 지금. 아이씨, 이 돼지들. 죽어버려! 안녕하세요, 서원님. 자기소개해주세요. 자기소개, 황금사과 먹지 말고 자기소개.
간다!
자기소개.
알았어, 알았어.
간다, 경계! 간다, 경계 모드!
규빈이 사렘, 아, 이빈 사레 모드! 아, 어디 갔지?
간,
이빈 사레 모드, 아, 사레, 살인 모드.
뭐 하는 것입니까?
야!
그걸 뽀개면 안 됩니다.
왜, 왜 뿌개면 안 돼?
어, 그러면 저희가 올, 그냥 싸우는 겁니다! 제가 밀어드릴까요?
야, 얘들아, 얘, 다 일로 와주세요.
이렇게 안 나와요, 애들이?
여러분, 다 일로 와주세요.
네? 왜요?
여기서 좀비 피그맨을 활로 맞춰서 죽일 거예요.
저 활이 없어요.
아, 슬프네요.
저, 저, 저 자폭했어요.
왜요?
아, 슬프네요.
아.
자폭했어요.
음.
야!
뭐야?
어, 뭔 일 있었어요? 어, 왜요, 왜요, 왜요?
뭐야?
어, 나 때렸어?
아니!
와! 튕겨내게!
간다!
하! 아!
자폭!
아! 어, 잠깐만, 나 죽을 것 같아.
자폭!
민우티비 컴.
삐삐삐삐삐.
뭐야?
와, 야, 이거 뭐야?
나한테 누가 폭탄 날렸어?
내 자폭이야, 자폭.
야, 이거 궁이 너무 센데?
내 자폭이야.
내 거?
아니? 이빈 거.
내 자폭이야, 내 궁이야.
근데 자폭이 피가, 피가.
바스티온. 삐삐삐삐. 아야!
좀 터트립시다, 지금.
우와!
지금!
타! 튕겨내게! 핫! 아, 배고파. 나 고기 먹어야 되겠어. 아! 누구야? 어.
이 서원입니다.
저 죽어요!
네.
어, 배고, 배고팠어.
간다!
이러면서 계속 싸울 거예요. 근데 이빈님 몸, 뭐 하세요? 야, 죽어!
뻥!
아우! 왜 나가게
지금 서원이! 저격하고 있어요, 서원이!
저를요?
네.
뭔 소리야? 나 안 맞추려고 그랬어.
근데 왜 여기를 마치고 있습니까?
너 너무 세니까.
근데 이거 뭐야?
안 되겠다.
이것까지 나누려고 했는데 할 수밖에.
도망쳐! 하, 난 튕겨내기를 너한테 하겠어. 이거 렘무가 갑자기 우리 원래 좀비들끼리만 싸우는 건데
왜 우리들끼리?
사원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티엔티 폭발시키지 마세요!
알았어요. 저, 원래 이게 제 자폭, 제 궁입니다. 궁을 무시하지 마세요.
난이 좀 올릴까요?
네.
그러도록 하죠. 아, 아파. 아, 아파.
아, 나도 널 때리면 아파. 뭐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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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안 내려가냐?
제 궁을 무시하지 말라고요.
무시해야지.
야, 나도 너 때리면 아파, 민우티비야.
야, 근데 나 이거, 이거 난이도 어려움이에요.
와! 나, 나 규빈이 궁 맞았어.
뭐?
아닌데 궁은 이건데.
아!
아! 배 아파! 아,
여러분 티엔티예요.
아, 어려움이어서 이게 피가 안 차!
괜찮아, 난 황금사과가 있어.
아, 부럽다.
황금사과의 힘!
혼자 어디서 황금사과를 먹고 있어?
나 맞춰볼 테면 맞춰보시지.
이것까지 나누려고.
음.
맞춰볼 테면 맞춰보시지. <laughs> 나에게 저격당했군.
음. 하하하하! 어리석군.
바보 같군. 비.
저 캐릭터 바꿔도 돼요?
네?
저 캐릭터 바꿔주세요.
뭘요? 안 돼요.
저 리퍼로 바꿀게요.
안 돼요.
아니, 아니, 저희도 바꾸세요.
아니, 왜요? 싫어요.
저 벌써 바꿨는데요.
아니, 진짜 뭐 하는 것입니까?
저도 바꾸고 올게요.
그냥 다 바꾸고 오세요.
전 이미 먼저 바꿨는데?
그건 뭐예요? 지금 사기잖아요!
왜요?
난 리퍼로 바꾸겠어.
전 이미 한조에서 바스티온으로 바꿨어요.
아니, 시청자분들께 이것만 보여드릴 순 없잖아요? 딴 걸 보여줘야죠.
아, 저는 그럼 위도우 메이커 하겠습니다.
난 리퍼다. 리퍼가 근데 좀 안 좋은 것 같다.
야, 나 위도우 메이커 좀 깨줘. 뭐가 없어. 나 지금 위도우 메이커 좀 깨줘.
뭐? 위도우를 해줘? 너 위도우 할까?
아니, 난 지금 나도 바꿀 거여서 그래.
아, 하지 마세요. 왜 자꾸만 저를 때리세요?
아니, 때리는 게 아니잖아.
경계 모드!
아니, 잠깐만.
아, 왜 때려?
경계 모드, 경계 모드.
<laughs> 나한테 방금 사태질한 것 같았는데.
나?
어.
아니, 빨리 깨줘.
잠깐만요.
이거 좀벌레가 소환이 안 되는데요?
그러지 마세요. 아, 그래요? 이거 왜 다곡으로, 아, 흑의 사기구나.
저 이게 이제 좀비 피그맨 스폰이 그거 없어졌어요, 이제.
네, 감사합니다.
와! 이거 너무 사기 아닙니까?
저 자폭 너무 사기입니다. 저 바꾸겠습니다. 바스티온. 바스티온은 솔직히 아닙니다, 좀.
아니, 이거 누가 이거 부쉈습니까? 이, 이, 입구 누가 부쉈습니까?
저요.
왜 부쉈어요?
<laughs> 바스티온 자폭으로 부쉈어요.
아,
이게
맞고 싶나봐요.
무한히, 어, 권총으로 해야 되겠다.
저 바스티온이, 저 바스티온에서 바꾸겠습니다.
그럼 서원이는 전투장.
그럼 이제 한 번씩 바꾸면 돼. 야, 들어오지 마! 어디서 돼지가 있어.
서원이는 전투장으로.
여기 왜 이래!
<laughs> 제가 자폭했다니까요.
죽고 싶어요? 한 대 맞읍시다.
아, 싫어요.
아, 맞읍시다. 에!
저 근데 그럼 뭐예요?
네?
저는 뭐예요?
바꿀 게 없어요?
네.
그럼 하지 마세요.
아, 왜요?
아까도 바꿨잖아요.
아, 진짜. 그러면 나 그럼 바스티온 계속 합니다.
네. 비키세요!
아, 왜 나한테?
바스티온 자폭 계속 씁니다.
티엔티, 티엔티, 티엔티 안에, 아.
비키세요.
티엔티는 저 근데 별로 안 쓰겠습니다.
어디 있어, 저거.
아, 왜 때려?
요. 어, 황금사과 좀 먹어줘야 되겠어요.
나도 황금 사과 좀 먹, 먹어줘야겠어.
근데 이거 낚시, 이, 이동은 뭐야?
어?
이, 순간이동이 안 돼요, 이거!
아, 그거 순간이동.
맨, 너.
잠깐만.
민우티비. 오, 뭐야!
어.
이거 엄청 세! 비니티비 오케이! 비니티비도 내가 죽이고.
복수합시다!
이거
모두들 협동해서 임서원 씨를 복수합시다!
이거.
복수하자! 복수하자! 임서원을 복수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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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서원을 복수하자!
죽, 죽.
민우티비 잘 가시게.
복수하자!
<laughs>
<laughs> 옆에 이름이 다 보이는데.
오, new face. 낯선, 낯선 여자. 에, 낯선 향기. 에, yes, I want some new face.
아, 이건 아니야!
New face. 아, 뭐야?
이건 설정입니다.
너무 사기인데?
네.
아, 제 거 너무 사기야. 황금인 거. 지금 너무, 너무 아파. 황금 사과를 먹어서 피가 확 찼어.
<clears throat> 이비님 걱정 마세요.
Yes, I want some new face, new face, new face, new, new, new face, new face, new face, new, new.
제가 아, 리퍼 날기! 리퍼 날기! 리퍼의 날기 기술이다.
뭐야? 야, 이거, 야, 야, 너, 너 그거 크리테이브지?
리퍼의 날기 기술이다. 어떠냐?
너, 너 크리테이브지?
리퍼의 날기 기술이다.
넌 이제 죽을 거다.
어쩌냐? 근데 spawner가 다 없어졌어요, 이거.
오케이, spawn 없어져.
근데 이거 그냥 우리끼리 우리끼리 그냥 할래요?
비니티비 잘 가시게나. 비니국장님. 암함함. 어, spawner 저기 있다. 아, 왜? 민우티비!
<laughs> 민호티비만 사깁니다.
어디서?
아, 민우티비 지금 크리테이브야.
전 안 죽였습니다. 전 안 죽였습니다.
아, 지금 잠깐만, 저거 너무 아프잖아. 너무 아프잖아, 저거.
왜 전?
내게도 아플 텐데?
어, 갑자기 막 모드가 바뀌었네요. 뭐예요?
여보세요.
야, 비니티비, 네가 나한테 화살 쐈냐?
아, 비니 전화 왔네요.
야, 비니티비, 네가 나한테 화살 쐈냐? 비니티비 살해했어요.
왜?
훈련을 해야 됩니다.
뭐야!
훈련!
금검의 힘!
알았어.
왜?
<laughs>
어. 나 가야 될 수도 있어.
사람 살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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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부숴, 때려 부숴.
그리고 이따가 놀아야 될 수도 있어.
나도 렉 걸려서 안 되겠어. 어디 가세요?
네.
어디요?
아, 뭡니까? 왜 저만 죽입니까? 저 없는 사이에.
저, 제, 제, 내가 죽였어. 아, 네 불화살 너무 아파.
이제 규빈, 이제 규빈이가 훈련할 때군요. 이빈님이.
자폭! 우와씨!
야, 스포너를!
아니 뭐야? 애기 좀비 왜? 아, 얘 왜 이리 빨라? 인챈트 좀비 왜 이리 빨라?
이제 이러고 클로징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시간이 없어요. 지금 십, 십, 십이 분까지인가? 그때밖에 없는데. 아!
전 이거
<laughs> 이거 솔직히 너무 사기 아닙니까, 바스티온?
이건 솔직히 사기입니다. 제 자폭이 저
제 자폭으로도 못 이겨.
근데 이거 앱이 뭐야? 맵이?
헐, 야, 맵 다 붕괴됐다. 헐.
간다. 죽어.
바늘의 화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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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비니티비 누가 저격했어?
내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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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 사, 살고 싶어!
죽으라고. 죽어. 죽어.
전 살고 싶습니다!
아! 죽어.
싫어!
바스티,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바스티온에 적합한 저걸 소환해드릴까요?
네!
그러도록 하지요.
바스티온 너무 세요! 사기입니다!
<laughs> 근데 급 저가 오오오 어디 갔어? 일로 와, 일로 와.
저도 자폭할 수 있습니다. 저도 자폭할 권리 있습니다.
없습니다!
그렇게 와.
근데 이게 어쩌다 이렇게 됐어요? 에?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에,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원래 렘모가 이런 건가?
좀비 pigman 생성! 엄청 많이, 겁나 많이 생성!
아, 진짜.
렉 더럽게 많이 걸려라!
뭐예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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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좀비 pigman 계속 생성하고 있어.
어떻게 소환해? 어떻게, 어, 뭐, 어떻게 spawner 생겼어?
네가 spawner 놓고 갔잖아. 그거 내가 먹었어.
어, 그래?
한 다음에 이제 좀벌레까지 생성을. 좀벌레 생성! 와, 야, 좀벌레가 나 따라와! 얘들아, 도와줘!
왜 나까지 렉?
더럽게 렉 걸려! 너무!
안 나가죠!
나만 렉이 안 걸리네.
멀리 있잖아요. 아, 이상한 게 들어가죠. 이러지 마, 나한테, 제발.
권총 바스티오! 바스티오! 바스티오!
아, 나한테 이러지 마.
바, 바스티오! 바스티오! 바스티오!
아, 여기서 이제 끝을 내야 되겠네요.
바스티오! 바스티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습니까?
바스티오! 바스티오!
오늘은 그 서원님과, 아, 서원님과 이비님과 함께 렘모를 플레이해봤는데요.
이니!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그럼.